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강리 수로에 나왔습니다. 강화도 이강리수로에 나왔는데, 아침 새벽에 출발을 해서 도착한 것이 한 8시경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와, 한 마리. 으쌰. 오, 기분 좋다. 으쌰. 요놈이 아까도 그랬는가 보다. 일곱치, 일곱치, 21 정도, 20. 오. 예, 이강리수에서 첫수 올라왔습니다. 약 7치, 8치 사이입니다. 오, 참 예쁩니다. 와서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입질이 와서 챘는데 후킹이 되긴 됐는데 잘못됐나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한 20분 뒤에 올라온 붕어예요. 고기망이 어제 어디다 놨나? 이 망 말고 그 망으로 된 거. 아까 떨어진 데에서 그대로 거기서 나오네. 이것도 무슨 골짜기가 있나?
네, 수심은 약 한 2m 넘게 나옵니다. 대편성을 하고 나서 약 한 20분 정도 뒤에 한 마리가 올라와 줬어요. 오늘은 그 일기예보에 따르면 풍속이 최대 약 한 4, 5m 정도 되는 걸로 보고 왔는데, 바람이 좀 센 편이죠. 4, 5m면 보통 붕어 낚시를 하기에는 조금 지장이 있는데, 여기는 다행히도 그 뒤에서 뒷바람이 불기 때문에 캐스팅하는 데는 오히려 좋습니다. 근데 그 물결이 일어나기 때문에 조금 그 입질을 분간을 하는데 약간 장애 요소가 되긴 합니다. 오늘 출발이 아주 상당히 좋은데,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사람하고 같이 왔는데, 집사람이 저쪽에 빨간 모자 나무 사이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그쪽에서 하고 있어요.
아, 입질이 저기 왼쪽에 두 번째 것이 입질이 왔네요. 계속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쭉 올려줬는데 입질이 한번 오면 이어서 좀 기다리면 오긴 오는데 모르죠. 왔다가 그냥 갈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로 이렇게 촬영을 하려다 보면 찬스를 놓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바로 카메라를 켜고 촬영을 하는 버튼을 눌러야 하는 시간에 입질이 끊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카메라를 켜놓을 수도 없죠. 언제 입질이 올지 모르니까 깡통 영상을 계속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쭉 올렸는데 아깝습니다. 다시 안 오네요. 오늘은 저 건너편에 전봇대가 보이는데 전봇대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에 있는 낚싯대들이 입질이 오네요. 네, 가운데 낚싯대 5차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자, 아까 왼쪽에서 입질이 왔던 것이 이쪽으로 이동을 했을 수도 있죠. 아, 긴장됩니다. 입질이 두 대에서 번갈아 오니까 긴장이 되네요. 쭉 한번 해주고 아까하고 똑같은 스타일의 그 입질입니다. 그리고 안 오네요. 아까하고 똑같이. <laughs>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에 세 번째 컷이 또 얘가 왔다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 입질을 하나. 아마 여기는 수심이 2m 정도 되기 때문에 살치 같은 건 아닐 거예요. 단발성 입질이네. 단발성 입질. 붕어가 먹이를 흡입을 쭉 해서 빨아들이면 후킹이 잘 되는데 이상하게 쭉 한번 올려주고 그냥 끝나고 마네요. 지금 세 군데에서 입질이 왔었는데 입질 스타일이 비슷해요. 쭉 올려줬다가 쭉 들어가고 그리고는 입질이 없어요. 끊어져요. 오, 바람이 셉니다. 초속 5m 정도.
바람이 센데 그나마 뒤에서 불어주니까 좀 낫네요. 오, 바람이 세요. 오늘 오전에는 바람이 4, 5m로 나오고 오후에 들어서부터 2m 정도로 풍속이 줄어드는 걸로 나왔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일기는 수시로 바뀌니까. 더 이상 입질이 안 옵니다. 카메라 꺼야 되겠습니다. 끄면 또 오죠. 바람이 세니까 찌를 밀어서 찌가 올라오도록 하는 그런 작용도 하니까 왜 저게 입질인지 아닌지 분간을 못할 때가 있어요. 바람이 밀어서 올라간 건지 입질인지 잘 분간이 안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세 군데에서 입질이 왔는데 결국에는 입질이 사라졌네요.
입질이 지금 네 군데에서 간헐적으로 왔는데 전부 단발성 입질입니다. 이게 뭐가 그러는지 잘 모르겠는데 애가 나와봐야 알죠 뭔지. 맨 왼쪽 거 3.2칸대인데 푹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도로 나와가지고 그대로 지금 입질이 없는 상태로 또 돌아갔는데, 붕어는 보통 입질이 오면 먹고 좀 이따 또 계속해서 입질을 하고 하는데 한 번 하고는 그냥 마네요. 이상하네. 아이고, 어금쟁이 아파라. 바람이 세서 찌가 많이 흔들려요. 찌 움직임에 영향을 많이 줘요. 최근에 이렇게 2m 정도 되는 수심에서 제가 낚시를 하지를 않아서 지금 채비가 찌가 전부 짧은 것들이에요. 단찌예요. 얕은 물에서 하는 짧은 찌로 전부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부니까 더 잘 흔들리죠. 찌가 좀 길면, 장찌면 바람이 불어도 중심을 잡고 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는데, 지금은 단찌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좀 심해요. 바람이 불. 금방 어느 낚싯대에선가 올라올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긴 드는데 바람이 조금 심란하네요.
아이씨야, 떡밥을 또 갈아줘야 되는가 보다.
지금 여기 손에 있는 위치에서 입질이 왔었는데 한번 푹 들어가고 끌고 가더니 뭘 끝나네요. 제대로 된 입질이 없네요. 단발성으로 입질을 하고만, 입질을 받은 낚싯대는 글루텐을 좀 다시 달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바람이 너무 셉니다. 오, 바람이 세다.
다행히도 뒤에서 바람이 불어주니까 캐스팅하기는 좀 편합니다.
이거 바람이 오늘 4, 5m라고 그랬는데 4, 5m가 아니고 5, 6m, 6, 7m는 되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엄청 세네요. 떡밥 교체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어이구야, 바람이 너무 세다.
네, 두 마리째인데 저 낚싯대끼리 걸렸네.
두 마리 잡았어?
자, 두 마리째입니다. 일곱치네. 7치 정도 됩니다. 에이, 낚싯대끼리 엉켜가지고.
예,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이 자니까 이제 좀 표가 나네.
네, 아까 자기하고 대화를 나눴던 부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철수했어요. 바람 때문에 못한다고. 여기 물 하나 내려갑니다.
이 정도만 불어도, 바람이 이 정도만 불어도 양반이네.
어떻게 입질이 왔어요? 그냥 평상시 우리 했던 대로 입질이 와요? 예?
떡밥 다시 비빌 테니까 떡밥 양을 좀 충분히. 네, 두 마리째 잡고, 엉켜진 낚싯줄 풀고, 다시 재정비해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바람도 많이 잤어요.
바람이 자니까 참 좋네요. 이렇게 좋은 건.
바람이 슬슬 자는 줄 알았더니 또 부네. 왜 이래 이거.